안녕.
안녕.
유주와 함께하는 수다 시간이 왔습니다.
미슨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의 수다는
마카롱 and 마스카롱.
얘의 이름은 마.
삐뽀
어우, 진짜 엄청 세 보이는데요. 마스카롱입니다.
마스카롱.
네, 우리 문 앞에서 유주는 나쁜 혹시 그런 귀신들이 나타날 때 얘가 탁 나타나서 여기 오지 마! 하고 막아주는 마스카롱이랍니다.
좋아요.
네.
그러면은 오늘의 주제는 마스카롱이었잖아요.
어, 마스카라요?
그럼 음, 좋아요.
<laughs> 네.
마스카라도 있고요. 마스 마카롱도 있습니다.
카롱? 어머, 이름이 정말 비슷, 비슷하네요.
자, 우리는 그 중에서 오늘의 주제는 뿜뿜뿜 뿜뿜뿜
네. 네. 뿜뿌부. 아, 오늘의 주제는 또 뭘까요?
뿜뿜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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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뿜뿜.
네? 뿜뿌붐 뿌붐. 어호, 여러분은 궁금하시죠?
짜잔!
오, 오.
음악, 음악 종류의 카드들을
네. <laughs> 오늘은 정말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음악과 미술이 만났네요.
카드들을
네.
이렇게 이름을 없이
어, 근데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어떡해요?
뿜뿜뿜 비슷해요.
네, 정말 비슷해요. 어, 잠깐만요.
그러면은 오, 진짜 비슷해.
정말 비슷한데요. 오, 줄무늬예요. <laughs> 눈도 그렇고. 어머, <laughs> 너무 비슷해요.
와우! 너무 비슷해요.
네.
자, 근데 우리는 오늘 여기 밑에다가 카드를 이렇게 펼쳐놓고 자기가 아는 이름의 카드를 거의 비슷해 보이는 종류를 그렇게 두 종류를 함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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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쩌다 이렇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을까요? 수다 시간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정말 유익한 공부 시간 같은데요. <laughs> 자, 그러면 네.
자, 자 여기서 비슷한 카드끼리 찾는 건데요.
네.
얘네들이 되게 비슷해요.
그렇죠.
여기 안에 있는 것만 되게 틀리죠.
네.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카드를
아, 이렇게 딱, 음.
가져가서 남이 이거를 들어줘서 이거 이름은 뭐야, 이거 이름은 뭐야 이렇게 해서 맞추는 게임입니다.
네. 네.
그러면은 준비됐나요?
아, 네.
그럼 go!
더, 바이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예!
네, 먼저 하세요. 레이디 퍼스트. 자,
음...
정말 비슷해 보이는 것들이 많군요.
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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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뭐 까먹었어, <laughs> 이름을 다요.
<laughs> 정말 이름을 까먹었단 말이에요.
어서 고르시죠.
어?
쓰리, 투,
잠시만요. 뭐랑 뭐랑 <laughs> 비슷한 것 같아요? 얘는 누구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얘, 얘, 얘. 얘는
이런 게.
아, 얘 이름이 뭐지?
<laughs>
여러분, 이거 이름 무엇인가요?
난 봤지요.
아, 자바라도 있었는데.
오, 잡아라.
진짜요? 이게 자바라예요?
네. 네.
아싸! 나 이거 두 개요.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이름을 맞춰주세요. 이거의 이름과 이거의 이름은?
어떤 거 먼저 낼 거예요? 꽹과리.
어, 딩동댕.
잡아라!
어, 딩동댕.
유즈 일 점.
자, 그러면, 어? 이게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 이름이
자, 제가 친, 보지 마세요. 이거 카메라 다 비춰네요.
너무 어려운데요?
똑같이 북이긴 북인데요, 여러분.
아, 북이 똑같이 생겼는데 무슨 이름이 틀릴까요? 이상한데요?
북이긴 북인데요.
네.
앞에 땡땡 북이에요. 자, 이거 이름은
작은 북.
작은 북 아니에요. 그냥 북이에요.
<laughs> 네, 북.
네. 그럼 이거 이름은 땡땡 북.
모르겠습니다.
이거 이거 here here.
아, 이걸 소리북이라고 하는군요.
소리북.
너무 어렵다.
네. 저도 어렸어요.
네, 정말 어렵네요. 소리북은, 아, 이렇게, 아, 아, 소리북을 위에 톡톡 쳐서 소리북인가 보네요.
<laughs>
아, 정말 어렵다.
여러분, 이거 이름 뭐죠?
네. 어, 이거 처음 보는 건데요. <laughs> 왜 이렇게 지식이 부족할까요?
이름 뭐예요?
봤어요, 봤어요. 아, 어려워요.
이거 이름 뭐예요?
운,
어?
운,
몰라.
운나네요. 선생님 처음 봤네요. 아, 이거랑 이건가?
음, 아, 이 둘 중에 하나는 편경이고, 아, 뭔지 알았어요.
편종. 그쵸?
저 이렇게 두 개요.
네. 이거는 뭘까요?
<laughs> 편종, 편경.
이건요? 네, 딩동댕.
<laughs> 정말 여기고.
종은 종이고. <laughs> 네네. 아, 또, 어, 그쵸.
<laughs> 유즈 이담. 선생님, 이렇게 두 개 맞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요. 자, 아, 들었는데 까먹었네. <laughs> 들었는데 까먹었네.
<laughs> 운, 운.
운나, 운나, 운나.
오키, 오키, 오키.
어?
이거, 이거, 이거.
꽹가리?
땡! 징이었습니다.
<laughs> 징.
징, 징, 징.
아, 왜 이렇게 어려워요? 징징징. 징징징징징. <laughs>
선생님 일 점 못 얻었어요. 하나 틀렸어요.
완전, 완전 땡이네요. 자, 그 다음 유주.
네, 그럼 제 차례죠?
네. 와, 완전 반칙입니다. 이건 뭘까요?
<laughs> 이거는 징이고 이건 운나예요.
아, 딩동댕.
<laughs> 유즈 성공!
아, 완전, 완전 이런, 이런, 이런 사악한 <laughs> 문제를. 자, 그 다음에 음.
제가 소리는 이렇게 둘이 비슷합니다. 소리는 이렇게 둘이 비슷하고요.
아, 그렇군요. 네. 소리는 이렇게 비슷하고요.
네. 네.
세상에 이건 처음 보네요, 정말.
이거 진짜 몰라요? 이거 친구들 이름은 축이에요, 축. 이렇게 해서 쿵, 쿵, 쿵 치는 거예요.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세상에 이런 악기가 다 있군요.
이거를 여기 이 안에 있는 이 방망이로 쿵, 쿵, 쿵 떡방아 찌듯이 찌는 거예요.
아, 그게 악기예요?
네.
와, 정말 재밌네요.
뭐 하실래요?
저, 이거?
이거 이름 진짜 쉬워요. 한 글자.
아, 보, 자.
이렇게 두 개 할래요?
이건 박.
오케이, 맞았어요. 이거 뭐, 이름 맞았어.
박. 음, 딱! 소리를 내서 음악을 시작할 때 이거는 보, 본가?
맞아, 맞아.
자, 장가? 뭐죠? 까먹었어요.
이응. 초성 퀴즈야. 이응.
온.
아, 야, 어. 이 중에서 골라.
아.
땡. 어였습니다.
어, <laughs> 너무 아깝다. 어? 어였구나.
제 차례예요.
아, 네.
<laughs>
네, 이건 뭘까요?
이건 어요.
어? 맞았네요.
어, 어.
<laughs> 이거는요?
<laughs> 박.
맞았어요.
아싸, 유주 몇 점이에요, 지금?
네. 아, 몰라요. <laughs> 오늘 아주 선생님 이거 창피를 당하겠어요.
사 점.
자, 이거는 장고.
유주 사 점. 좋았어.
이거는 그냥 북?
좌.
모르겠는데요?
좌고였습니다, 친구들.
좌고. 아, 앉아서 치는, 앉아서 쳐서 좌고라고 그러- 그러군요.
좌고.
저 이거 그림에서 봤는데.
좌.
아, 이게 좌고예요.
좌. 네, 틀렸어요.
아, 네. 아, 정말. <laughs> 아니, 정말.
<laughs> 이거 하나의 찬스.
축.
이거 말하면 안 돼요. 이거는 쌤한테 제가 기회를 주는 거니까 이거 해주세요.
음. 네. 네.
어! 이거 이름 뭐였죠?
<laughs> 어렵게.
아!
앉을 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자고, 이거 장구.
맞았어요. 장구, 좌고.
예!
이거는, 자, 여러분들이 맞춰보세요. 마지막 퀴즈.
축.
정답은 다음 시간에 벌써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그 다음, 그 다음은요.
축입니다. 축. 네.
이렇게 다 뒤집어 넣어서 이거를 똑같은 비슷한 그림을 또 찾는 거예요.
너무 어렵네요.
그쵸?
네.
이거 틀리면 바로 땡이에요. 일 점 못 먹어요.
네.
자,
자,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편종.
잠시만요.
편종은 편경.
선생님, 잠시만요. 아니야, 아니, 아직 안 했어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먼저 하세요.
Yes. 저는 친구들, 아니, <laughs> 어쨌든 이거 잘 보세요.
네.
음, 빠바바, 맞았어요.
<laughs> 네.
평경, 평경, 유주 일 점,
바바라는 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 징징징징징징징. <laughs> 네. 또, 또.
일 점 쌤. 저는, 아, 북, 소리북, 유주 이 점, 쌤.
오, 아우, 정말. 네. 좌고, 장구.
으흠. 딴, 딴.
네.
제 차례죠. 어랑,
어? <laughs> 음.
어, 어랑, 박. 저 이거 어떻게 알았냐면요.
오, 맞았어요. 네.
제가 이게 보면 소리가 제가 뒤에를 다 적어놨, 적어놨는데요.
음.
이 중에서 비슷한 소리를 찾으면 되죠.
음. 아,
링, 탕, 갱.
꽹과리 하고 운나. 아, 정말 전 운나는 처음 봤어요.
정답.
오, 됐다.
붕붕.
끝. 자, 오늘은 유익한 수다 시간이었습니다.
이거 하나 남았어요. 유주가 이겼어요.
네, 유주는 피아노 학원을 다니셔서 그런지 정말 잘하는군요. 저는 피아노 학원을 안 다녀서 잘 몰라요. 음, 여러분도 피아노 학원에 꼭 다니세요.
그럼 안녕.
안녕!